아, 지금 목포에서 나가도 윤소하 의원도 있고 정의당에 그 다음에 무조건 지금 떨어지게 생겼어요. 내가 보기에는.
음.
어?
본인
그런데 무슨 정동영한테 책임 뒤집어써서 내로라고 속내는 자기 공천권 확보하는 거예요.
또 지공천이야. 나이 그렇게 먹고.
어. 내 어디 가서 정동영 대표한테 아, 공천권 주시오 줘불어.
아이고. 음,
목포 가서 떨어지라고.
음. <laughs>
예? 그러니까는 야, 박지원 일당이 아니 지구당 소속의 도지사 후보인데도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방해하고 씹어 돌리는 거야. 어? 내가 뭔 흠이나 있었으면은 엄청 그 했을 거요 아마.
음. 음.
씁쓸합니다.
네, 박지원이 어떻게든 떨어뜨린다고 하니까요.
씁쓸해.
많이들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아예 공천을 못 받고 정치 인생을 그, 그, 그 퇴출시켜야 돼.
음. 음, 끝내야 돼. 네. 네.
퇴출.
많은 분들이 여기 속이 시원하다고.
퇴출시켜야 돼요.
네.
예.
의리도리 순리.
아, 대한민국 정치판에서 여야를 떠나서 대한민국 정치 발전을 위해서 퇴출시켜야 돼요.
음. 저희도 질렸어요. 황금박쥐한테. <laughs>